외과 전문 채널 우리 동네 외과.
외과!
아. 그래요. 이제 마지막 주제는 우리 이제 항문외과에서 가장 이제 기본되는 검사죠.
음, 음, 네.
내시경 아닙니다.
내시경 아닙니다. 그, 아니죠.
초음파 아닙니다.
음, 음.
그다음 직장경 아닙니다.
손가락인데요.
그래서 <laughs> 그렇죠.
<laughs> 항문외과사죠. 대장 항문외과 의사들의 손가락 사용법.
예. 맞습니다.
<laughs> 손가락 사용법에 대해서 말해볼까 하는데, 대장 항문외과 의사들의 검진은 사람 살리는 검지와 <laughs>
예. 예. 사람을 살리는 검사죠. <laughs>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감각신경 중에 가장 발달된 감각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때 후천적으로.
음. <laughs> 그, 네.
<laughs> 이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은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직장 수지 검사가 유쾌한 검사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대장 항문 검사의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안 하는 의사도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제가 가져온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안 하는 의사도 있고 환자는 당연히 싫어하고, 물론 환자가 싫어하니까 안 하는 검-, 의사들이 생겼겠지만, 그렇죠.
음. 음. 근데 그거는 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죠.
예.
그러니까 환자가 싫어해도 기본 검사 중에 기본 검사고 알 수 있는 화-, 정보가 너무 많고, 물론 수가도 엄청 싸요.
음.
그래서, 그래서 안 하는 수도 있어요.
음.
환자가 싫어하는데 수가도 싼 검사를 막 밀어붙이는 꼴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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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라포가 깨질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거를 의식하는 사람은 안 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하기에, 어, 넘어가기에는 너무 중요한 검사이기 때문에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검사고, 가장 주-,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검사라고 할 수 있어요.
해야죠. 그렇지. 맞아요. 해야죠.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이제 직장 수지 검사는 말 그대로 이제 직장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제 만져보는 건데 한 사 센티미터까지 들어갑니다.
음, 음, 음,
이게 아무튼 이렇게 막 끝까지 넣지는 않고 아무튼 한 사 센티미터 정도까지 넣고 삼백육십 도를 돌려서 이제 검사를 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네.
근데 일반적인 항문 질환, 치핵, 치루, 치열 다 거의 다 알 수 있고요.
음, 치핵, 치루, 치열 다, 다 할 수 있죠. 다 합니다. 음.
이제 마지막으로 직장암.
암도 당연히. 예.
그렇지. 이제 직장암은 그렇지.
딱 만졌을 때 암이야.
맞아요.
아, 아, 암이다.
어.
아, 바로 가는.
이거는 이제 손가락으로 바-, 만지면 거의 다 바로 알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직장경이라고 하는 항문경이죠, 사실.
음, 항문경.
그거는 그렇게까지 못 들어가요.
음, 아파.
또 깊이 들어가면 너무 아파하니까 직장경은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서 치핵만 보는 정도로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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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직장 수지 검사를 하지 않고 직장경만 보는 거는 저기 안쪽에 있는 뭔가를 놓칠 수 있는 확률이 좀, 특히 직장암 같은 경우는 놓칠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죠, 사실.
음, 음, 음. 그래서 아무리 지금 뭐 현대 기술이 발전해서 항문경 같이 화질이 막 좋아지고 초음파 기술이 발달해서 정확도가 막 많이 증가한다 하더라도 이 아직 직장 수지 검사 사람의 손의 감각을 따라갈 수는 없어요.
음, 그렇지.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제가 생각하기로는 직장 수지 검사에 따라오는 이런 항문경이라든지 초음파 검사 당연히 필요한 검사이긴 한데, 직장 수지 검사로 인해서 받은 impression을 최종 확인하는 어느 정도 그 범위를 조금 더, 어, 정확하게 명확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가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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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진단에 있어서는 거의 직장 수지 검사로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 거기서 그 impression이 결정이 된다고 봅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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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장수지검사를 했는데 처음 받은 가정 진단이죠.
네.
추정 진단이 내려지죠, 머릿속에. 그 다음에 직장경이랑 초음파를 보면서 이걸 확정하는데 두 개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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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처음에 만졌던 거랑 좀 달라. 그래서 다시 만져봅니다.
다시 만져봐야죠.
예.
그렇죠. 네.
그 뒤에 보는 직장경이랑 초음파가 쓸데없는 검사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건 또 아니죠.
음, 음, 아니,
우리가 가졌던 이 첫 번째 가진단을 사진으로 확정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사진이랑 초음파 같은 영상 진단으로 확정을 하고 좀 더 구체화시키고.
혹시나 이제 수술이 필요하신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수술 플랜을 좀 이렇게 짜-, 이렇게 구체적으로 짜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영상 이미지가 되기 때문에 대부분 보면은 이런 이렇게 나이 드신 이런 아저씨들은 별로 거부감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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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만 젊은 여성분들이라든지 젊은 남자분도 마찬가지고요.
젊은 남자분들. 그렇지.
어, 거부감이 되게 심하세요. 뭐 저 같아도 그럴 것 같기는 한데 자세 자체도 어쨌든 좀 웅크리고 하는 자세에서 등을 보인 상태에서 누가 내 항문에 손가락을 넣는 검사다 보니 당연히 거부감이 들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것 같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꼭 필요한 수지 검사를 안 한다는 건 절대 말이 안 되거든요.
있어요. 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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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가끔씩 근데 그런 분 있어요.
어.
검사는 안 할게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분명 제가 말하죠. 이거는 검사를 해야 할 수 있고 듣고만 하는 거는 진단이 틀릴 수 있다.
음, 음.
물론 그,
검사를 하지 않고 듣고만 하는 거 약도 처방할 수가 없죠.
그렇죠. 거의 못하죠.
약은 처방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래서 꽤 있습니다.
어.
아, 선생님 저 검사는 하기 싫어요.
음, 있어요. 네네.
그래서 답답하지만 그래도 뭐 자기 몸이니까 뭐 자기 결정권이 있으니까 존중은 하지만 그건 맞지 않다 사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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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clears throat> 또 환자로 보고 질병 자체를 보지 성별은 전혀 보지 않거든요.
어. 네. 그냥 항문이에요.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laughs> 들어오실 때는 이제 어떤 연세의 어떤 연령의 남성 여성은 구분이 되지만 사실 검사하러 들어가게 되면은 사실 코를 덮어서 항문만 보이게끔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은 그냥 우리가 보는 건 항문이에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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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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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그냥 단지 항문을 진단 목적으로 검사를 직장 수지 검사부터 항문경, 뭐 초음파 이렇게 하는 거지, 혹시나 뭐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면서 거부하고 수치서, 수치스럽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절대.
그 첫 번째 달린 네이버 리뷰가 뭔지 알아요? 한 일주일 만에 첫 번째가 올라왔어요.
음, 음.
엄청 기대하면서 아, 칭찬인가? 봤는데 간호사가 여자분이어서 수치스러웠습니다.
음, 음, 어, 음, 그렇죠, 그렇죠.
무조건 간호사랑 같이 들어가거든요. 그게 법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의료법에도 그 의사든 간호사든 환자와 동성이 한 명 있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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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반을 해서 봐야 됩니다.
의사한테 진료를 보러 온 것이지 누군가에게 이 수치스러운 느낌을 받으러 온 건 절대 아니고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어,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검사.
그렇죠.
하지 않으면 그 의사가 오히려 이상한 의사다.
그렇죠.
어, 음,
그거를 해야 됩니다. 안 하면 왜 안 하냐고 물어봐야 될 정도예요, 이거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중요한 손가락이다.
중요한.
아주 아주 싼 검사입니다. 뭐 원가가 안 들어가니까 싸겠죠. 거부하지 마시고 오셔서 그냥 잠깐이면 끝나니까 잘 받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네. 그- 그래서 결국 이제 직장 수지 검사에 대한 이런 잘못된 오해, 거부감은 조금 잠시 내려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내 오른손 엄지는 가리키는 것보다는 환자의 <laughs> 엉덩이 항문 직장 수지 검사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음. 그러면서 애들한테 아빠는 환자들 이렇게 똥꼬 검사하는데 이 엄마 손가락을 쓴다.
음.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애들은 이제 아, 이렇게 냄새 난다고 막 그렇게 반응이 나오면서 그때 이제 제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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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